엄마. 자전거 나.
자, 한 번 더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
아이고, 잘하네.
사랑하는 할아버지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왜 이렇게 느려?
하지마.
할아버지 먼저 불어야지.
이게 내 차야. 워터, 뒤에, 워터 뒤에. 이제 워터 뒤에.
그 다음에 뭐 부를 거야?
I
뭔데? 불러봐.
S 다시 안당 갤럭시 내나 빅 빅 세 나니 나나 예. 이렇게 누르는 거야?
응.
아, 여기 안 써?
응. 문 열고.
뭐, 아, 여기.
응.
자, 네?
그거 열고.
어떻게 하는 거야?
이렇게 빼.
응. 나 전기 충전.
살살.
네, 어떻게 하는 거야?
이렇게.
으쌰.
응, 됐다. 그거 다 넣으면 안 되지.
나도 탈래.
너 또 누나. 맛있어? 가서 다시 해야지.
해봐.
성순이 저래. 아니, 하나. 그렇지. 한 번 더.
금방 온다, 진짜.
집에 가고 싶어.
집에 갈 거예요?
네.
왜?
너무 무서워.
야, 진짜 무섭게 찬다.
집에 가는 게 좋겠어. 이게 봐봐. 이거 봐봐.
<laughs>
카메라 뒤로 돌려서 봐봐.
어떻게 해야 된다고?
집에 가는 게 좋겠어.
<laughs>
왜?
엄마가 들고 있어, 그럼? 엄마가 들고 있을게. 아니, 나와봐.
아니, 같이.
아, 기다려.
먹어.
응.
아,
<laughs>
비닐을 이렇게
아니. 이렇게 들고 있어. 들고. 엄마가 들게. 야, 봐봐, 봐봐. 가져간다. 오. 오, 와라, 와라. 오. 무서워.
여기 가자. 여기 간식 있어.
<laughs>
여기 간식 있어.
여기 간식 있어. 일로 와. 맛 없어서 안 먹는데? 어, 어, 먹었어. <laughs> 이만큼 남, 남기고 먹었어.
아니, 김치를.
어. <laughs> 우와, 가져갔어.
어, 먹었다. <laughs>
<laughs> 어, 다 먹었어. 또 할 거야?
들고 있어. 이렇게 높이 들고 있으면 먹어, 소연아. 어, 성준이처럼. 들고 있어. 어, 먹어, 먹어. 이렇게 들고 있어. 먹는다, 온다, 온다. 온다, 오!
여기 다시 말해봐.
아우, 말하지 말라고요.
뭐?
말하지 말라고요.
왜 말하지 말래요?
엄마가 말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내, 나도 마, 말하지 말는 거야.
너 뭐야?
나도, 나도 이거. 안 돼.
아, 안 됐어?
소리 들어보고.
어?
대박이다.
진작에, 아, 이미 끝났어. 이미 끝났어. 그걸 아까 얘기했어야지.
안 돼.
애들은 다 따라와서 하나씩 챙겨가는데.
아빠 이거 해줘, 사탕.
어? <laughs>
더 갔다 온다.
성공.
와!
아빠 나 같이 가자.
안 무서워.
나 갈래. 나 틀고 갈 거지.
어?
나 틀고 갈 거지.
뭘 틀고 가?
사탕 더 주세요.
뭐라고? 속이 상했어?
오.
오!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성준이 생일 축하합니다.